메뉴가 지금 보시면 이제 돼지고기 김치찜, 고등어 김치찜, 그리고 이제 계란 프라이와 스팸은 이제 주문하셔야.
너무 힘들어가지고 학원 창문 밖으로 가방 던지고 도망가고.
공격수인 승관군에게 좀 절묘하게 패스를 했던 게 좀 그게 좀 오늘 좀 키포인트지 않을까.
저는 가족들하고도 이 정도로 붙어 있어 본.
난 비로소 강해진 나를 볼 수 있었어. 그것만큼 든든한 벽은 없을 것 같아. 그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기 위해서 함께 숨쉬는 마음이 있다는 걸.
Baby, 난 너의 기쁜 내 거예요. 언제나 you're always on my mind. 지금 이 순간 잊지 말아줘.
나를 보여준 너는 나만의 꽃이니까. 영원히 네가 내 맘에 핀다면 난 다쳐도 돼, 다쳐도 돼. 타고 흐르는 상처 자국은 너를 위해 있어. 날카롭던 것이 나에게 좋아.
It started with a kiss on your mama's couch. 2000. I know it's getting late, getting late, getting late, but can I still?
잡아, 잡아! 승관아, 네가 잡아야 된다.
좋아. 나이스.
가보자. 스핀 걸어서.
1호 1호 다 아야야.
맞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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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
뭐야, 달려가고요. 달려가야 돼. 아, 네, 잠시만. 부승관. 부승관 이 순간 골! 아, 부승관. 자, 부승관 이 순간 골.
놀래켜줘, 우리를 놀래켜줘. 그렇지. 놀래켜줘, 놀래켜줘.
놀래켜줘.
뭐? 사랑해.
승아. 와, 승아.
조정도 승우.
오케이. 조정. 조정.
그냥 1층으로 다 1층 라인으로 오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이제 더 넓을 거야, 이제. 좋아, 좋아. 나도 베이비 하나라도 세상이 끝나더라도.
와. 너무 속상하다. 승관이 내일도 피곤해요.
네. 캐럿들이 기사로 먼저 이 소식을 접했을 텐데 기뻐하시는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저도 무척이나 신기했어요.
야, 멋있다. 잉크 한 번 해줘. 잉크 한 번 해줘. 역시 부승관.
네. 예. 와, 와, 대박이야. 와, 와, 대박이야.
다음 곡은 뭘로 하지?
어? 뭐라고?
다음 곡은 뭘로 할까?
편두통이 지금 심해져가지고.
다음에 좀 힙합으로 가볼까? 아니면 좀 하우스?
하우스 가서 DB 자 너는.
가까워진 것 같아요.
네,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.
갑자기.
그랬었지. 하체 그 그때 했을 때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패딩 바지 샀거든.
터진다. 와, 청양고추인가 봐.
너무 매워?
커피 카페인이 잠자는 사람한테도 이게 딱 깨울 수 있을 만큼 에너지를 준대.
근데 나 자고 싶을
정한이 형
또 이러면 또 에너지.
저희 영상을 요즘은 알죠? 그 너튜브도 TV로 연결해서 볼 수 있잖아요.
네.
그걸로 해서 봤는데
네.
너무 그
야, 이게 또 제가 연습생 때 정말 많이 연습했던 얼반 장르거든요.
했던 것 같아요.
원우야, 825호로 잠깐만 와줘. 내일 만나 친구야. 내일 보자. 오늘 너무 늦었어. 오늘 파이팅. 고생하고 내일 또 봐요.